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라나의 비밀 다락방 주간게임 이슈 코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드디어 올해의 하이라이트 달이라고 해도 될 만큼 많은 기대작들이 출시하는 9월이 되었는데요. 그 시작 첫 주부터 어떤 게임을 사야 될지 선택장애가 와서 마음은 즐겁지만 지갑은 비명을 지르고 있는 나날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좋아하는 취향 그리고 지갑 사정을 고려한 현명한 소비가 절실한 한 달이 될 듯 한데요. 그럼 이번 주도 짧게나마 뉴스부터 먼저 보고 주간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9월 1주차 뉴스부터 보러 가보시죠. 슝! 이번 주 첫 번째 뉴스는 국내외 할 거 없이 잘 알려진 영국 특수요원 007의 IP를 가지고 제작 중인 게임 007 퍼스트 라이트의 발매일과 플레이 영상이 공개되어 정보를 가지고 와 봤습니다. 해당 작품은 히트맨 시리즈로 유명한 IO 인터랙티브가 제작을 맡고 있으며 007 영화를 떠올리게 만드는 추격 및 전투와 잠입 플레이가 잘 어우러진 타이틀인데요. 작품의 주 스토리는 젊은 시절 제임스 본드가 영국 비밀정보국 최고요원으로 거듭나는 과정을 그리고 있으며 해당 과정 중 일어나는 일련의 사건에서 동료와 함께 거대한 음모를 파헤치고 국가 심장부에서 벌어지는 쿠데타를 막아야 합니다. 이번 30분 동안 진행된 시연 플레이 영상에서는 자동차 추격 장면부터 잠입까지 여러 인물과 도구를 사용한 자유도 높은 전개를 잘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또한 3인칭 시점으로 제작된 전투는 가스통을 쏴서 폭발을 일으키는 극적인 연출도 있어 한편의 블록버스터 영화를 보는 듯 했습니다. 그 외에도 비행기 날개 위에서 적들과 전투하는 장면과 해킹이나 복통을 일으키는 침 등 다양한 기능을 가진 제임스 본드의 시계도 주목할 만 했는데요. 007 퍼스트 라이트는 이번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를 통해 출시일을 발표하고 사전 판매에 돌입했으며 출시일은 내년 3월 27일, 플랫폼은 PC, PS5, 엑스박스로 확정되었습니다. 시연 영상만 볼 때는 몇 부분을 제외하고는 꽤 재미있어 보이는데 최근 IO 인터랙티브에서 배급한 마인즈 아이의 엉망인 게임 완성도가 선뜻 생각나 내년에 구입할지는 망설여지는데요. 또한 인디아나 존스와는 달리 007을 연기했던 배우가 다양해 따로 배우를 섭외하지 않은 듯 보이는데 이것이 잘된 판단인지는 게임이 나와봐야 알 듯 보입니다. 아무튼 마인즈 아이와 같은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길 바라기에 출시일까지 완성도 올리는데 개발진에서 힘써주길 부탁드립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뉴스는 이번 주 쏟아진 콘솔 게임 쪽 열기만큼이나 신규 확장팩 공개 및 세 번째 시즌이 열려 많은 hack and slash 팬들의 관심을 모은 패스 오브 엑자일 2 소식입니다. 해당 작품은 작년 12월 앞서 회복 이후 꾸준히 플레이어들을 모으며 승승장구하는 듯 했으나 올해 4월 이후론 그 원동력을 잃어 활로를 열 콘텐츠가 필요했는데요. 이에 8월 30일 신규 시즌과 함께 새로운 확장팩 세 번째 칙령이 공개되었으며 이와 더불어 인게임 거래소 도입, 첫 정식 리그 콘텐츠 떠오르는 심연, 그리고 확장된 스토리 라인 등을 선보이며 4일 동안 무료인 것을 감안하더라도 출시 하루 만에 약 35만 명의 동시 접속자 수를 기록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주 흥행 열기만큼은 신작들이 쏟아진 콘솔 쪽만큼이나 뜨거웠는데요. 하지만 출시된 지 한 주가 지나고 있는 지금 한 곳으로 쏠리는 직업 간 밸런스와 고집을 꺾지 않는 개발진의 답답한 패치로 인해 점점 그 열기가 빠르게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특히 4일간 무료 체험으로 인해 유입된 플레이어들이 엔드게임까지 가지 못하고 폐사하는 경우가 많았으며 새롭게 추가된 오프라인 상점 거래소도 액트 3 클리어 이후에나 사용할 수 있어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또한 너무나도 큰 맵과 엔드게임까지 가기엔 긴 시나리오 컨텐츠, 그리고 도저히 쓰라고 만든 건지 알 수 없는 달리기 시스템 등 최적화 및 전투 밸런스를 빼더라도 문제될 게 많아 보였는데요. 결론적으로 충분히 개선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몇몇 부분들, 예를 들어 hack and slash 재미를 저하시키는 구르기 같은 요소를 패스 오브 엑자일 2의 1편과의 다른 차이점이라고 생각하는지 꿋꿋이 없애지 않으려는 개발진의 고집이 게임을 망치고 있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즌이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에 곧 유저들의 마음을 헤아릴 패치가 나올 것이라 기대하면서 한 주간 뜨거웠던 패스 오브 엑자일 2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이번 주 제가 소개해드릴 게임 뉴스는 여기까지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니 부탁드리며 이어지는 주간 주목할 만한 게임도 재미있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5년 9월 1주차 첫 번째 주목할 만한 게임은 미래 배경에 입체적 기동을 더한 FPS 게임 메탈 에덴입니다. 해당 작품은 인간의 의식이 데이터로 저장되는 미래 세계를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하이퍼 유닛 아스카가 되어 소멸 위기에 처한 인간의 코어를 회수하는 임무를 수행하게 되는데요.
마치 둠 시리즈나 바이오쇼크 인피니티가 생각나는 본 작품은 속도감과 기동성 있는 전투를 핵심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벽달리기, 공중대시, grappling hook 등 파쿠르 동작이 기본 전투 루틴에 자연스럽게 녹아있는 것이 타 FPS 게임과의 차별점이라 하겠습니다. 또한 근접 무기와 원거리 화기를 자유롭게 전환하며 적을 제압하고 높은 지형이나 구조물을 이용해 공격 각도를 바꾸는 전술도 중요한데요. 이 외에도 일부 구간의 경우 특정 기동 기술을 활용해야만 진입 가능해 탐험하는 재미도 어느 정도 존재합니다. 출시 후 스팀 평가는 매우 긍정적으로 기존 FPS에 더해 좀 더 다양한 기믹이 섞여 들어간 작품으로 동일한 전략만으로 반복되는 형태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독특한 전략을 짜는 재미가 있는데요. 하지만 스토리가 좀 난해한 편이며 게임에서 주장하는 것 마냥 스피드한 게임은 아니기에 진행 속도만을 보고 게임을 선택하게 되면 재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 FPS와는 다른 색다른 느낌의 경험을 하고 싶은 분에게만 해당 작품을 추천드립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게임은 갑작스런 출시 발표로 인해 순식간에 올해 최대 기대작으로 주목받는 게임 할로우나이트 실크송입니다. 해당 작품은 2019년 대중에게 처음 공개되었지만 그 후 소식이 끊어져 정말 출시되는 게 맞는지 의구심이 들었던 게임인데요. 하지만 지난달에 갑작스럽게 출시 발표가 이루어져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으며 본 작품의 출시일 전후 발매 예정이었던 많은 인디게임들이 출시를 연기하는 사태까지 일어나게 했습니다. 이번 작의 주인공은 원작의 보스 중 하나였던 호네스로 실크와 노래가 지배하는 왕국으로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요. 할로우 나이트의 속편으로 기획되어 제작된 만큼 좀 더 수준 높은 액션과 도구를 보여주고 있으며 200가지가 넘는 적과 40종 이상의 보스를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출시 후 스팀 평가는 매우 긍정적으로 사전 다운로드를 지원하지 않았기에 출시 후 스팀과 닌텐도 서버가 잠시 마비될 정도로 인기 있는 작품이지만 전작의 게임 플레이를 계승하면서 한층 어려운 조작법과 난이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작인 할로우 나이트를 플레이하지 않고 바로 본작을 하게 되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데요. 따라서 전작인 할로우 나이트 역시 쉬운 게임은 아니었던지라 게임의 인기만 보고 사서 플레이하기엔 진입장벽이 큰 작품으로 메트로베니아 게임을 자주 즐긴다거나 할로우 나이트를 이미 해본 유저에 한해서 추천드릴 수 있을 듯 합니다.
주목할 만한 세 번째 게임은 발매 전부터 semi open world이지만 지도나 퀘스트 마커를 지원하지 않아 모험을 좋아하는 도전적인 플레이어들만 구입할 것을 예고한 작품 헬 이즈 어스입니다. 해당 작품은 전쟁으로 황폐해진 가상의 국가 하데아를 배경으로 인간과 전쟁 그리고 감정의 본질을 탐구하는 3인칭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국제 임무에서 이탈한 램이라는 인물이 되어 부모의 행방을 찾기 위해 하데아에 잠입하게 됩니다. 본작의 특징으로는 적으로 할로우 워커라는 사람과 닮았지만 얼굴은 공허로 가득 차 있는 특이한 생명체만 등장하며 탐험을 중요시하는 작품답게 맵 및 퀘스트 로그가 전혀 제공되지 않는데요. 이 밖에 전투는 총기가 면역인 적을 상대해야 하기에 근접 위주로 이루어지며 이에 더해 드론을 통한 적의 시선 분산이나 탐색 같은 보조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출시 후 스팀 평가는 매우 긍정적으로 발매 전 개발사의 언급이 있었듯이 전투보다는 탐험이 메인이기에 플레이어의 기억이나 직관 그리고 추리력에 많이 의존하는 작품으로 지도나 퀘스트 가이드를 제공하지 않는 게임의 답답함을 느끼는 유저에게는 절대 구입을 권하지 않는데요. 하지만 단서를 추리하고 탐험을 통해 자신만의 퍼즐 맞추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입맛에 맞을 만한 작품이기에 찜해두시거나 구입해서 플레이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어 네 번째로 주목할 만한 게임은 누구나 어렵지 않게 골프를 칠 수 있어 한때 큰 흥행몰이를 한 모두의 골프 시리즈의 신작 모두의 골프 월드입니다. 해당 작품은 2017년 이후 8년 만에 출시하는 시리즈 타이틀로 퍼블리셔가 소니에서 반다이 남코로 변경되면서 기존 작품들과는 다르게 멀티 플랫폼으로 출시되었는데요. 이번 작만의 특징으로는 시리즈 최초로 낮과 밤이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코스가 구현되었으며 이로 인해 한 라운드 안에서 아침부터 저녁으로 이어지는 흐름을 경험할 수 있어 실제 필드에서의 느낌을 생생하게 전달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비, 눈, 안개, 강풍 등의 다양한 날씨가 플레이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제 전략을 짜는데 날씨에 대한 공략도 필요한데요. 출시 후 스팀 평가는 복합적으로 사실상 전작들과 비교해 시스템적으로 크게 변화한 점은 없기 때문에 다양한 최신 플랫폼으로 즐길 수 있다는데 의의를 두는 게 맞는 작품입니다만 PC 버전의 경우 최적화에 문제가 있어 출시 후 평가가 그리 좋지 못한 편입니다. 따라서 구입을 원하신다면 콘솔 쪽을 추천드리며 그중 손님 대접용으로 하기를 원한다면 닌텐도 스위치 쪽을 추천드립니다.
2025년 9월 1주차 마지막으로 주목할 만한 게임은 비주얼만 보면 데드스페이스가 생각나는 게임 크로노스 더 뉴던입니다. 해당 작품은 과거를 구하고 미래를 위해 싸우는 3인칭 서바이벌 호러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수수께끼 집단 컬렉티브 소속의 여행자가 되어 황폐해진 미래와 1980년대 폴란드를 넘나들며 인류의 파멸을 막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됩니다. 본 작품만의 특징으로는 과거와 미래를 넘나드는 흥미진진한 스토리와 플레이어의 선택이 이야기의 결말을 좌우하는 것을 들 수 있겠으며, 적으로 등장하는 괴물들의 경우 끝까지 처리하지 않거나 불태우지 않으면 주변의 시체와 융합해 더욱 강력해지는 것을 들 수 있겠는데요. 또한 목숨을 잃은 인물의 정수를 추출하게 되면 슈트의 능력이 강화되지만 동시에 환청과 환각이 발생해 플레이어를 점점 괴롭히는 시스템 역시 독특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출시 후 스팀 평가는 매우 긍정적으로 레이어스 오브 피어를 개발한 블루버팀답게 비주얼이며 사운드까지 호러물의 기본을 잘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지만 액션 게임이라 부르기엔 살짝 미흡한 감이 없지 않아 있으며 볼륨에 비해 가격이 좀 비싸게 느껴지는 것이 단점인데요. 결론적으로 호러 장르 특유의 스산한 분위기와 연출 등이 좋은 편이기에 서바이벌 호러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추천할 만한 작품이나 좁아터진 인벤토리 압박과 부족한 총알은 액션 게임을 즐겨하셨던 분이라면 거부감이 들 수 있으니 구입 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잘 보셨나요? 다양한 장르의 준수한 퀄리티를 가진 작품들이 거의 동시에 출시된 한 주인 만큼 어느 정도 구입 전 미리 게임 정보를 파악하는 것도 지갑을 방어하는 좋은 방법일 듯 한데요. 다행히 9월 1주차 출시된 게임들은 장르적 호불호가 좀 있는지라 그나마 선택하기는 편한 듯 합니다. 9월이 되었지만 아직도 덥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이상 저는 다락방지기 로라나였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뵐게요. 안녕.